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햄찌입니다. 오늘은 할로윈 이벤트를 실시하려고 이른 시간에 이렇게 모였죠.
햄찌입니다. 여러분들 곧 다가올 할로윈을 맞아 준비되셨나요? 저희도 준비됐는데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또다시 함께하지 않으면 심심하지 않겠습니까?
네, 할로윈 이벤트 안내 하려고 나왔고요. 그래서 할로윈 내용은 뭐냐?
그래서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면 할로윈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내용이 뭐냐 궁금하신 분들 많던데요. 할로윈 이벤트 내용은요. 할로윈으로 삼행시를 댓글로 재밌게 지으신 분 일단 10분을 추첨하여 제가 한번 댓글을 보고 재투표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벤트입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이벤트 참여 방법은 할로윈으로
뭐 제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삼행시를 재밌게 댓글 써주신 분 5분 추첨하여 재투표를 해서 재투표란 삼행시를 다시 한번 해서 재투표를 진행하여 최종 우승자 한 명을 정해서
이벤트상 규칙은 아니고 제가 정하는 대로 흘러가는 거기 때문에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10명 중에서 제가 3명을 추첨해서 최종 우승자를 가릴 겁니다. 최종 우승자는 10월 30일 월요일 날
컨텐츠
공개됩니다. 최종 우승자는 10월 30일 커뮤니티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뭐 해달라, 할 수 있나 이런 걸 문의할 수 있는 기회를 20번 드리겠습니다.
시간상 변동이 있을 수 있으며 시간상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무려 한 분에게만, 아니 한 분에게만 드리는 절호의 기회니까 놓치지 말고 꼭 놓치지 말아주시고 기회를 얻기 위해서는 열심히 해야겠죠?
<laughs> 네. 그리고 이벤트를 참여하시면 뭘 드리냐고요? 이벤트를 참여하시면 일단 저한테 콘텐츠 문의 해달라는 거, 하고 싶은 것 문의할 수 있는 기회 한 명에게만 20회권을 드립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이벤트 참여 많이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커뮤니티를 발표하면서
그럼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 찾아올 수 있으니까요.
한번 또 상품을 공개할 거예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두 번은 너무 싫어요.
그래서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할로윈 행복해 보내세요.
그러면 많이 부탁드립니다.
해피